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시 돌아온 한 시간 반 네 캐릭 천만원이 되는 실험을 할 겁니다. 위에 제목에 적혀있죠. 왜 다시 이거를 하냐면 저의 주 컨텐츠이기도 하지만 옛날에 천만원이 가능했었습니다. 이거는 옛날 자료고요. 무큐가 백삼십 원이었을 때, 그리고 지금보다는 색깔 큐브도 비싸죠. 저 큐는 지금 칠십 원도 안하고 이런 큐브들은 뭐 일, 이 원 차이밖에 안하지만 그래도 정도껏 차이 납니다. 무큐가 가장 돈이 많이 되는 건 변함없고요. 그리고 가장 중점적으로 또 보셔야 될 게 테라니움으로 볼 수 있는 템 금액들이죠. 이때는 반응속도 십사만 원, 지금의 약 거의 두 배죠. 두 배가량 금액이 됐었고, 뭐 유니크나 신의 물질 이건 둘째 치더라도 레어카드랑 농밀 정수, 강렬한 흔적, 탄생의 씨앗까지 이런 게 좀 가격이 나갔기 때문에 전부 다 합계로 쳤을 때 천만 원이 넘었지 않나 싶어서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전부 다 지울 거고요. 직업도 따로 할 겁니다. 시세들은 테라니움 판매는 변함없고 테라니움 판매는 이렇게 팔천백십일 원으로 놔둘 거고요. 수수료는 적용이 안 되겠죠. 탄생의 씨앗과 시세 또한 변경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캐릭은 검기로 할 거고요. 두 번째 캐릭은 팔라딘, 세 번째 캐릭은 다크랜서로 할 거고, 네 번째 캐릭은 검제로 할 겁니다. 이렇게 총 각양각색의 네 직업을 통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첫 번째 조건은 랭크 triple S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수리비가 전부 포함된 금액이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드랍된 템과 골드는 전부 주울 겁니다. 신의 물질도 주울 거고, 왜냐하면 신의 물질은 레전더리 등급이라서 줍지 않으면 다음 던전으로 넘어가지지가 않아요. 기다리면 넘어가지긴 하는데 차라리 그 시간에 줍는 게 낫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탄생 씨앗은 제가 저번 실험 때 말씀드렸다시피 탄생 씨앗은 현재 가격이 많이 싸기 때문에 안 줍는 게 시간적 가치가 더 좋아요. 네 번째 조건, 피로도는 백오십육 플러스 영약까지 먹어서 총 백팔십육을 쓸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조건은 토탈이클립스 슬레를 돌 거고 네 캐릭을 전부 다 영약을 먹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조건으로 템은 전부 거장을 끼고 해체를 해서 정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런 이달의 아이템 덕분에 무큐 가격이 굉장히 비싸졌습니다. 그죠? 무큐는 이렇게 백삼십 원대까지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장을 낀 해체가를 가지고 전부 다 네 캐릭을 실험할 거고요. 여기에 조건을 하나 더 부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거장 해체 보조 장비는 해체가 레벨이 구 레벨 이상이 되어야 만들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착용하셔서 템을 갈갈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레벨이 구 레벨 이상 돼야 되고, 이 해체 기 레벨은 칠 레벨 이상만 되면 상관은 없습니다. 칠 레벨 이상부터는 결과물은 동일하고 내구도만 증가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과연 천만 원이 가능할지 겸사겸사 직업 따라 제가 몬스터한테 최대한 안 맞으면서 할 거기 때문에 갑옷 수리비보다는 무기 수리비가 더 많이 들 거고, 무기 수리비에 따라 얼마나 차이 나는지도 아니면 캐릭마다 운의 차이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보시면 아시다시피 테라니움과 토탈을 돌 때 드랍할 수 있는 템들은 전부 다 한 개로 맞춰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산에 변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영골드 영골드로 시작해서 무큐는 만 개로 시작할 거고 흑큐는 천 개로 시작할 거기 때문에 정확히 나중에 정산을 할 때도 만 개를 빼고 흑색 큐브는 천 개를 빼고 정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용했던 흑색 큐브와 무색 큐브도 정산이 자동으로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캐릭 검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로회복 영약까지 먹어서 검기는 역시 빠르네요. 이십 분 정확히 걸렸는데 템까지 거장을 착용하고 갈갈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레어템을 경매장에 이제 팔아도 뭘 팔아도 이제 좀 싸요. 백만 원, 백구만 원 정도 벌렸고 갈갈이해서 한 캐릭터에 칠천 개 정도 모였네요. 쓴 무큐까지 포함된 건데 색깔 큐브 대박도 난 것 같고요. 반응석 두 개, 탄생 씨앗은 열 개. 제가 모르고 골드카드를 마우스로 클릭해버려서 하나 더 사서 구십칠 개가 됐네요. 그럼 다음 캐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캐릭, 두 번째 캐릭 팔라딘도 끝이 났습니다. 현재 해체를 다 할 텐데 지금 제가 열두 시간 넘어서 스탑워치가 오류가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시간은 측정하지 않겠습니다. 내 캐릭이 한 시간 반 걸린다는 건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시간 반 걸리는 건 스탑워치는 이번 영상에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팔라딘도 똑같이 백구만 원 정도 벌렸고요. 이렇게 템을 다 갈갈이 할 거고, 아까는 만 칠천 개였는데 얘는 이만 이천 개로 오천 개 정도 벌었네요. 역시 템 뜨는 게 다르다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반응석은 한 개, 테라니움 여전히 구십육 개 똑같이 떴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캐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캐릭도 완료가 됐습니다. 피로도 백팔십육 다 썼고요. 템을 다 갈갈이 하고 레어템은 판매를 하겠습니다. 현재 레어템은 봉이나 소검이나 이런 거 해도 다 싸요. 이제는 다 싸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아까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제가 바로 검색을 해드리자면 지금 십팔만 원인데 이걸 사는 바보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뒤로 조금만 넘어가도 이렇게 일 강만 해도 칠만 원, 막 육만 원 이렇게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장 사람들도 아마 이런 걸 사지 않을까 싶네요. 방금 보셨다시피 삼만 원 이렇게도 팔고 있기 때문에 싸고요. 뭐 가죽 이런 것도 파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다 싸졌으니까 마봉템은 이렇게 만 원이라도 파실 분들은 파시되 저는 귀찮아서 그냥 판매를 합니다. 상점에. 다크랜서는 백십오만 원 정도 벌렸고요. 반응석이 생각보다 많이 떴네요. 얘는 다섯 개나 떴어요.
<laughs> 많이 떴는데 그러면 마지막 검제 마지막 네 번째 캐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네 번째 캐릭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어우, 시간을 모르고 열두 시 넘어가지고 스탑워치가 바뀐 걸 모르고 재가지고 일단 녹화 시간은 지금 한 시간 삼십구 분째인데 방송은 한 시간 오십일 분째고요. 앞에 설명까지 포함하면 한 시간 반인 건 맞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캐릭은 백십오만 원이 벌렸네요. 네, 그러면 전부 다 돈과 재료템을 모아서 최종적으로 한 캐릭으로 모아서 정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도 똑같이 이렇게 벌렸고요. 자, 정산이 완료됐습니다. 모아져 있던 골드와 탄생 씨앗까지 모으고 반응석까지 모으면 반응석은 열 개, 그리고 탄생 씨앗은 총 삼십 개, 골드는 사백사십구만 천 원인데 엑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엑셀에서랑 정확히 일치합니다. 하나하나씩 봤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탄생 씨앗은 한 캐릭터당 열 개, 일곱 개, 여덟 개, 다섯 개. 보스만에서 뜬 것만 주운 거예요. 왜냐? 탄생의 씨앗은 시간 대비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탄생의 씨앗 가격이 낮기 때문에 탄생의 씨앗은 안 주는 게 낫다고 판단해서 안 주었습니다. 주우실 분들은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 내 캐릭에 한 시간 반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검기가 운 좋게 카드 한 장을 먹어서 이렇게 떴고요. 반응석은 두 개, 한 개, 다섯 개, 두 개. 평균적으로 한 캐릭터당 두 개가 뜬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떴는데 한 캐릭터는 운이 좋아서 다섯 개씩이나 떴네요. 그리고 참고로 골드는 백십오만 원, 백십오만 원, 백구만 원, 백구만 원 이렇게 희한하게도 두 캐릭은 백구만 원, 두 캐릭은 백십오만 원 이렇게 떴네요. 참 희한하게 떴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무큐 정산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색 큐브는 보시다시피 만 개를 뺀 이만 삼천구백육십삼 개고요. 흑색 큐브는 천 개를 뺀 사백오십일 개, 오백칠십사 개, 오백이십구 개, 구백구십팔 개 이렇게 떴습니다. 당연히 황금 큐브는 없겠죠. 시세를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고요. 테라니움 순위 또한 밝혀내서 이렇게 사야 좋은지 아니면 다르게 사야 좋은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테라니움 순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테라니움 순위 제가 아직 안 바꿨는데 이걸로 대처하겠습니다. 짜잔! 네, 시세는 이렇게 바뀌었고요. 순위 변동은 제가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순위 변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순위 변동이 됐는데요. 많이, 굉장히 많이 변했죠. 자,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할렘 레어 카드는 목요일이라서 지금 현재 찍고 있는 시간은 삼월 이십구일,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날인데 현혹의 탑 때문에 레어카드는 조금 비싼 날인데도 불구하고 좀 내려가서 십육만 구천 원, 저번 주에 비해 약 칠천 원 정도 내려간 걸 볼 수 있어요. 탄생 씨앗은 저번 주에 비해 백 원 내려갔고요.
데이터 칩은 레이드 날에도 제가 봤을 때 오백 원 정도 했었어요. 이번 주 화요일에. 지금은 삼백칠십오 원 하고 있어서 많이 내려갔죠. 오 위에서 팔 위로 내려갔고 사 위에서 이 위로 레어카드는 치고 올라왔습니다. 탄생 씨앗은 그래도 여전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긴 하네요. 농밀한 이계 종수는 이 등이었는데 사 등으로 내려왔고, 황금 큐브 조각은 백십 원 내려갔지만 데이터 칩이나 강렬한 흔적이 많이 내려가서 이렇게 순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는 마그토늄과 순수한 에너지 결정이 구 위와 십 위를 계속 앞다퉈 만들어지고 있네요. 지금 보셨다시피 테라니움 값어치가 굉장히 아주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죠? 옛날에 탄생 씨앗이 천백 원 했을 때만 해도 테라니움 값어치가 오천 원은 넘어갔죠. 칠천 원, 무려 칠천 원이었죠. 팔백 원 했을 때도 오천 원은 됐었는데 지금은 사백 원 하고 있다 보니까 테라니움 값어치는 뚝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테라니움을 사용해 볼 건데요. 제가 이 실험에서 네 캐릭을 돌았기 때문에 구십육 개 곱하기 네 캐릭 삼백팔십사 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기는 모르고 골드카드를 눌러버려서 한 개 더 돼가지고 삼백팔십오 개 순서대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라니움 판매를 해야 되고요. 레어카드를 두 개 사야겠죠. 그리고 탄생 씨앗을 다 사고 농밀한 이계 종수와 황금 큐브 조각까지 산다면 삼백사십 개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사야 될 게 이제 강렬한 흔적이냐 마계 카드 상자냐, 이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황금 큐브 조각을 세 번만 사세요. 네 번 살 수 있는데 세 번만 사고 삼십 개를 적용시킨 다음에 강렬한 흔적을 한번 사는 겁니다. 이렇게 사시면 테라니움을 그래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삼백팔십 개 맞죠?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재 이렇게 사용했을 때 순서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할렘 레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테라니움 육십 개가 한꺼번에 들게 되고, 강렬한 흔적도 한꺼번에 오십 개가 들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농밀한 이계 종수도 한꺼번에 오십 개, 탄생 씨앗이나 황금 큐브 조각은 한꺼번에 열 개씩 다섯 번과 네 번, 판매는 한 개씩도 팔 수 있기 때문에 순서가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순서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할 겁니다. 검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르고 제가 하나 더 사서 테라니움이 구십칠 개입니다. 그렇게 해서 판매는 서른일곱 개, 할렘 레어카드를 육십 개 소모시키고요. 두 번째 캐릭은 레어카드 사고 탄시 사고 나머지 다 판매. 세 번째 캐릭은 탄시, 농밀, 황큐 사고 판매 여섯 개. 나머지 황큐는 열 개만 사고 강렬한 흔적을 사시고 판매를 해주시면 테라니움은 다섯 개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테라니움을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릭은 열두 개만 교환하셔서 할렘 레어 카드를 사신 다음에 전부 다 판매한다고 했죠. 그러면 테라니움이 깔끔하게 사용됐습니다. 자, 두 번째 캐릭은 열두 개 똑같이 교환하시고 이렇게 교환을 하신 다음에 위로 올라가셔서 아까 뭐 산다고 했죠? 탄생의 씨앗이죠. 탄생의 씨앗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교환해서 탄생의 씨앗 세 개 사고 판매를 하면 깔끔하게 테라니움이 끝이 났습니다. 자, 세 번째 캐릭은 전부 다 교환을 하시고 가장 많이 드는 농밀을 사신 다음에 나머지 탄생 씨앗 두 개와 황금 큐브 조각 두 개를 사시고 판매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테라니움이 세 번째 캐릭도 사용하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 캐릭은 교환을 여섯 개만 하시고 황금 큐브 조각 한 개와 강렬한 흔적을 한 개 사주시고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정확히 계산대로 다섯 개가 남게 되고 테라니움 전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럼 최종 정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정산이 마무리됐습니다. 지금 현재 골드는 아까 테라니움 판매한 금액까지 포함해서 오백십사만 원이 됐고요. 강렬한 흔적은 열 개, 농밀 네 개, 탄생의 씨앗은 아까 삼십 개와 구매한 삼백오십 개까지 해서 삼백팔십 개, 반응석은 열 개, 무큐 가격과 황큐 가격도 전부 다 가격 측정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레어카드가 한 장 더 떠줘가지고 세 장이 됐고요. 반응석은 운 좋게도 얘가 다섯 개나 먹어서 열 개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천만 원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전부 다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와 탄생의 씨앗, 그리고 큐브 값, 그리고 마지막 테라니움과 반응석까지 해서 쓰리, 투, 원, 아우, 진짜 아쉽다. 그죠? 반응석이 조금만 더 비쌌으면, 반응석이 진짜 조금만 더 비쌌으면, 아니면 무큐가 조금 더 비쌌으면 진짜 아쉬웠네요. 와, 십육만 원 정도 아쉽게 천만 원이 안 벌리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의구심이 드실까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경매장 수수료는 전부 다 포함이 된 거예요. 물론 판매에서는 포함이 안 됐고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포함해서 구백팔십만 원 정도 벌 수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골드는 클리어카드 골드, 드랍된 골드, 그리고 마봉템을 판매한 금액까지 포함한 총 골드입니다. 무큐가 판매됐을 때 삼백만 원가량 됐기 때문에 나누기 사를 하면은 한 캐릭터당 칠십오만 원 정도겠죠. 칠십오만 원 정도니까 약 백팔십만 원 정도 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평균 잡아 백십만 원이라고 쳐도 백팔십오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해체가를 지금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큐 가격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현재 지금 무큐 가격이 백삼십 원까지 올라가고 반응석이 그나마 힘을 줘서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간다면, 아, 그래도 천만 원은 조금 아쉽네요. 무큐 가격이 힘을 내서 백삼십이 원, 백삼십삼 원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응석은 더 이상 올라갈 것 같진 않아서 팔만 원으로 치면 무큐 가격이 많이 힘을 내야겠죠. 이렇게 말이죠. 제가 반응석이 이번에는 운이 좋게 열 개 떠서 그렇지만 한 캐릭터당 두 개씩 떴을 때를 감안해서 여덟 개라고 치면은 칠만 팔천 원이고 무큐 가격은 백이십구 원에 지금 팔리고 있는데 이렇게 치면은 삼십만 원 조금 천만 원에 못 미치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해체가 레벨업 빨리 하는 방법과 거장을 어떻게 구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체가를 레벨업 빨리 하실 거면 엘븐가드에 가셔서 라이너스한테 가시면 이렇게 방어구가 있는데 천원짜리가 있습니다. 그죠? 이거를 사셔서 계속 사셔서 해체기로 갈아주시면 레벨 사까지 올리시고, 여기 차원의 틈 일 채널에 가셔서 입과 배 해체기를 공짜로 열어놓으시면 사람들이 많이 갈아주게 되고, 그렇게 레벨업을 하셔도 되고, 귀찮으시더라도 빨리 칠 렙까지 올리시려면 계속 이걸 사셔서 레벨 칠까지는 올려주시면 그 이상으로는 해체기가 칠 레벨부터 십일 레벨까지는 결과값이 동일해서 안 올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거장을 착용하실 거면 해체가 레벨은 구 레벨까지 찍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직업, 여기 자기 상태창, 정보창을 보셨을 때 이 레벨이 구 레벨, 그리고 해체기를 열었을 때 이 레벨은 칠 레벨이면 이렇게 거장을 낄 수 있고 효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장 해체가를 따는 방법은 여기 웨스트 코스트에 가셔서 위로 올라가시면 아벨로라는 전문직업 엔피씨가 있는데, 이 엔피씨 전문직업 상점이 아니라 그냥 상점에 들어가시면 밑에 이렇게 거장 해체가가 단련한 증표 합성법이 있는데 이걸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혼돈의 마석과 황금 큐브 조각, 상급 원소 결정은 경매장에서 사실 수 있고요. 쓸만한 해체기 부품이 부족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는 common uncommon은 갈고, 나는 랜상님처럼 랜덤상자님처럼 common uncommon은 갈갈이를 하고 레어템은 판매하고 있는데 왜 나는 쓸만한 해체기 부품이 안 나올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쓸만한 해체기 부품은 common uncommon을 갈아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마봉템을 가시거나 차원의 틈에서 이계를 도셔야 쓸만한 해체기 부품이 나와요. 그걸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해체가 레벨업하는 방법과 거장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현재 이달의 아이템으로 이렇게 골고라이언, 고대 황금 증폭서 이렇게 사월 아이템이 뜨기 때문에 이달의 아이템이 저렇게 됐기 때문에 무큐 가격이 많이 높아졌어요. 지금 광부하시는 분들 무큐 이렇게 버셔서 꿀 빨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많은 광부분들이 계시겠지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하루에 보통 진짜 많이 돌려도 다섯 캐릭에서 열 캐릭 정도 돌리겠죠. 평균적으로는 다섯 캐릭 정도 돌 텐데 무큐는 한 캐릭 돌렸을 때 평균적으로 오천 개가 벌리게 됩니다. 그렇게 다섯 캐릭을 돌리면 이만 오천 개예요. 이거 가지고 광부러들이 가격을 좌지우지하지 못합니다. 장사꾼들이거나 무큐를 존버한 사람이 무큐를 한꺼번에 푸셔서 무큐 가격이 조정되는 거지, 광부가 많은 사람들이 광부하시는 분들이 시세를 이렇게 조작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무큐를 보시면 칠십만 개 이러는데 이렇게 많이 판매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큐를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지금 판매하시는 분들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광부하는 사람들이 탄생의 씨앗, 반응석, 무색 큐브 조각 이런 걸 시세 조정하기가 힘듭니다.
그 점을 알아주시고 광부하는 분들 해체가 하셔서 무큐로 지금 비싸졌으니까 꿀을 좀 빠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